저는 오늘 약학대학 실무 실습에 앞서 약학대학 교수님들과 동료들 앞에서 약학의 전문인으로서 내 삶을 인류를 위해 바치겠다는 엄숙한 선서를 합니다.
하나, 나는 오늘 이 순간부터 고통받는 인류의 복지와 행복을 생각하며 그들을 위해 살아갈 것입니다.
하나, 나는 모든 생명을 존중하여 어떠한 생명이라도 소홀히 여겨지는 것을 절대 용납하지 않겠습니다.
하나, 나는 언제나 나의 모든 지식과 능력을 발휘하여 인류 복지의 증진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하나, 나는 약학에 대한 전문적인 능력을 꾸준히 발전시켜 항상 최고의 역량을 발휘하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하나, 나는 약학과 관련한 모든 법규를 엄격히 준수할 것이며 대중의 이익을 위한 모든 법제도를 준수하겠습니다.
십구일 중앙대학교 약학대학 오 학년 대표 강민혁.
윤시원,
바로.
중앙대학교 약학대학 학생 여러분, 화이트코트 세레머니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화이트코트 세레머니를 통해 생명과 건강을 책임지는 전문가로서의 첫 다짐을 마음속에 굳게 새기길 바라겠습니다. 이 자리에 서기까지 노력과 시간만큼이나 앞으로의 길에도 책임이 함께 할 것입니다. 중앙대학교 약학대학에서의 배움과 경험으로 따뜻한 전문성과 올바른 소명의식을 지닌 약사로서 성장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앞으로 자부심과 참됨을 함께 품은 약사로 힘차게 나아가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화이트코트 세레머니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중앙대학교 약학대학 화이팅!